중학생 아니야?
자, 아까 조건부 확률의 개념까지 배웠죠?
자유도 없는데요?
그래가지고 구주로 장
내 취향은
저장 제가 안 맞아가지고.
근데 집에 많아.
자, 우리 다시 한번 조건부 확률에서 피에이와 B라고 하는 것은 어, 전체를 B로 한정해서 B가 발생했을 때 그 안에 있는 사건 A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를 찾는다, 이런 개념이라고 했는데, 그 삼 회차 프린트를 보면요, 이제 어, 거의 구 번부터 구, 십, 십일 다 같은 패턴인데요. 자, 한번 볼게요. 문제를 직접 보면서 합시다. 구 번 문제. 어느 과일 가게에서 판매되는 사과는 A 농장에서 삼십오 퍼센트, B 농장에서 육십오 퍼센트 납품을 받는다 라고 했어요. 자, A 농장, B 농장 삼십오 퍼센트, 육십오 퍼센트. 최근, 어, 근데 두 농장 A, B에서 생산된 사과 중 각각 오 퍼센트, 십 퍼센트는 최상급이라고 한다. 자, 그래서 두 농장에서 납품받은 사과 중에 임의로 택한 한 개의 사과가 최상급 품종이었을 때 그 사과가 B 농장에서 납품받았을 확률은 이렇게 물어봤죠. 무슨 얘기냐면 뭐뭐 할 때를 구분해서 보면 뭐라 했어? 사과가 하나, 사과를 하나 골라서 걔가 최상급이었다 했죠. 최상급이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B농장에서 받은 최상급. 이런 확률을 구해봐라 이런 거예요. 전체를 최상급으로 한정해서 그 중에서 그게 B농장 사과. 여기까지 이해됩니까? 그럼 사실은 이게 표로 만들 수 있는 거죠. 굳이 만든다. 이렇게. 사과가 A 농장 사과 있고 B 농장 사과 있죠. 그 다음에 또 어떤 이슈가 있어? 최상급이냐 아니냐. 최상급 아닌 거 이렇게 있죠. 그럼 A가 삼십오 퍼센트, B가 육십오 퍼센트라고 했는데 굳이 내가 이거를 전체를 백 이렇게 하면 뭐 한 줄 더 갔네? 이렇게 하면 전체를 백 이렇게 하면 여기가 삼십오 개, 육십오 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럼 A 농장은 오 퍼센트라고 했잖아요. 맞아요? 여기서 생산된 사과 중 오 퍼센트니까 뭐 해야 돼? 여기다가 백분의 오. 백분의 오 얼마? 이십분의 일인가? 그죠? 이십분의 일을 곱해야죠. 맞니?
그러면 여기가 전체를 삼십오 개로 보면, 그러니까 여기를 원래 백 개로 보면은 여기가 다섯 개인 거잖아. 그럼 삼십오 개로 보니까 여기다 백분의 오를 곱해서 이십분의 일 하면 얼마니? 오, 사, 이십, 오, 칠, 삼십오, 사분의 칠? 꾀상망측한 숫자가 나오네요. 네. 어찌됐건 여기도 마찬가지 육십오 퍼센트인데 그 중에 십 퍼센트잖아. 그럼 여긴 뭐야? 육십오 개니까 육 점 오 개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이런 식으로 우리가 채워서 표를 만들 수는 있다. 이게 억지로 만들어 보면. 그죠? 정수로 바꾸려면 곱하기 뭐 사를 한다든가 이렇게 바꿀 수는 있겠죠. 그럼 문제가 아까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뭐야? 최상급 품종이니까 뭐야? 이거죠. 그 중에 어떻게? 비농장 최상급 품종 이거죠. 그래서 이거분의 이거가 답이 되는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됩니까? 근데 실제로 매번 할 때마다 그럼 이렇게 힘들게 표를 만들어서 하느냐? 그건 당연히 아니고요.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. 분모는 이거잖아. 그럼 최상급 품종, 이게 최상급 품종에 대한 경우의 수고 여기는 뭐야? 그 중에 비농장 최상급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최상급 품종이 들어가는 경우의 수 또는 모든, 모든 경우의 수, 모든 확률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. 모든 확률. 그럼 최상급을 어디서 얻을 수 있는데? 지금 어차피 농장이 두 개밖에 없잖아. A 농장에서 얻거나 또는 B 농장에서 얻거나 그게 다였던 거지. 그지? 그러면 분모에 들어가는 경우의 수, 분모에 들어가는 확률은 A 농장의 최상급 사과입니다. 또는 B 농장의 최상급 사과예요. 이 중에서 우리는 뭘 원했어? B 농장의 최상급 사과. B 농장 최상급. 이렇게 되는 거죠. 실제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힘들게 이렇게 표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구성해서 접근할 수 있다 이거예요. 이해가 되겠나요? 좀 더 간단히 얘기하면 먼저 여러분들 이걸 작성하고 그 다음에 분모에 뭐가 들어가? 최상급 품종이 나오게 된, 이 사건이 나오게 되는 모든 확률이 들어가야 된다. 모든 경우의 수를 체크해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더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일단 사과를 뽑는데 A 농장 최상급이어야 되니까 A 농장 사과를 뽑아야 되죠. 그건 얼마야? 백분의 삼십오, 영 점 사오 개. 그 중에 최상급이 돼야 되잖아. 그지? 곱하기 영 점 영으로 하면 되겠지. 그 다음 또는 B농장을 뽑아요. 그럼 B농장은 영 점 육오가 되겠죠. 그 중에 최상급이야. 그럼 영 점 일을 곱하면 되지. 근데 분자는 B농장 최상급이니까 이거를 사실 그대로 다시 한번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영 점 다 부러져. 영 점 육오 곱하기 영 점 일 이렇게 하면 답을 낼 수 있다. 이런 거죠. 이해가 됩니까? 이게 조건부 확률 전형적인 패턴 문제고 학교 시험에 뭐 허구한 날 나오는 문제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십 번 문제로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보고 다음 문제로 여러분들이 혹시 십 번. 어느 거짓말 탐지기는 참말을 했을 때 참이라고 판단할 확률이 영 점 구, 거짓말을 했을 때 참이라고 판단할 확률이 영 점 이라고 한다. 자, 그러니까 응답자가 참말을 했어. 근데 참이라고 판단한 거죠. 그럴 확률이 얼마? 영 점 구. 응답자가 거짓말을 했어. 근데 그것도 참이라고 판단.
이게 영 점 이다. 이렇게 준 거죠. 그런데 이 거짓말 탐지기가 말의 이십 퍼센트가 거짓인 어떤 응답자의 말을 거짓이라고 판단했을 때 실제로 참말했어. 자, 굉장히 헷갈리게 써 있습니다. 그죠? 이것만 잘 작성을 하면 돼요. 다시 읽어볼게요. 그 마지막에 말의 이십 퍼센트가 거짓인 어느 응답자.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입만 열면 이십 퍼센트가 거짓이다 이 얘기죠. 그지? 열 마디 하면 두 마디는 거짓이라는 얘기야. 그지? 그냥 그 확률을 줬을 뿐이고, 어, 그런 애가 있는데, 어. 그래서 중요한 건 뭐야? 어느 응답자의 말을 거짓이라고 판단했을 때잖아. 그러니까 조건부 확률에서 얘는 응, 그 응답기가 거짓이라고 판단. 그지? 그 중에 실제로는 얘가 참말을 했어. 이런 거죠. 확률을 일단 먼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배워야 되는 게 뭐냐면, 자, 방금 전에 배운 대로 하면 그럼 어떻게 돼? 분모에는 거짓이라고 판단되는 모든 확률이 들어가야 돼. 그럼 거짓이라고 판단되는 모든 확률은 분명 응답기니까 참을 말했을 때도 거짓이라고 할 수 있고 거짓을 말했을 때도 거짓이라고 할 수 있죠. 그지? 그 두 가지가 다 들어간다 이거예요. 그 중에 분자는 뭐야? 참을 말했는데 거짓. 이걸 넣어라 이런 얘기예요. 패턴이 똑같죠. 이해됩니까? 그러면 자, 거짓을 말해서 거짓이라고 판단, 참을 말해서 거짓이라고 판단, 그 다음에 분자는 참을 말했는데 거짓이라고 판단. 이렇게 구성하면 된다는 거야. 그럼 이제 여기서 확률은 이것만 하면 돼요. 자, 참을 말해서 참이라고 판단할 확률이 영 점 오잖아. 그럼 여섯 건의 확률은 어떻게 되죠? 여섯 건이 영 점 일인데 뭐가 여섯 건이야? 참을 말했는데 그게 참이라고 판단하지 않았을 확률이 여섯 건이죠. 즉 거짓이라고 판단. 이게 영 점 일이 된다는 거예요. 또 이건 거짓을 말했죠? 거짓을 말했는데 참이라고 판단할 확률이 영 점 이야? 그러면 거짓이라고 판단할 확률은 영 점 팔이 된다는 거죠. 확률이 이렇게 구성이 되는구나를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찾아낼 수 있으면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답을 낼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자, 좀 해볼게요. 거짓, 거짓, 거짓을 말했어요. 발음이 안 돼. 거짓말 확률 얼마라고? 이십 퍼센트. 그러니까 영 점 이. 거짓을 말했는데 거짓이라고 판단 영 점 팔. 참을 말했어요? 참을 말할 확률은 영 점 팔이죠. 근데 거기다가 참을 말했지만 거짓이라고 판단 영 점 이. 이렇게 들어간다. 분자는 이게 다시 한번. 이렇게 되면 이제 답이 나온다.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구 번, 십 번이 같은 패턴이라는 걸 정확하게 인지하고 연습만 할 수 있으면 그냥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자, 이해가 됐으면 십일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정리하고 다 답을 내볼게요. 이렇게 갖다 줄게요.